우리를 불과 물을 통과하게 하셨으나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. 시편 66편 12절 말씀. 사랑의 주님, 오늘 저는 조용히 이 자리에 서서 지난 한 해를 돌아봅니다. 기쁘던 날도 있었지만 눈물로 버텨야 했던 날이 더 많았고 괜찮은 척 웃으며 속으로는 무너졌던 날도 있었습니다. 은혜의 주님, 그래도 여기까지 온 저를 주님께서 붙들어 주셨음을 고백합니다. 수없이 흔들렸지만 무너지지 않았고 포기하고 싶었지만 끝내 걸어왔고 쓰러질 것 같았지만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것은 모두 주님의 손이 함께했기 때문입니다. 주님, 잘해낸 날보다 버텨낸 날이 더 많았던 이 한 해를 주님은 누구보다도 잘 아십니다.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던 순간에도 주님은 제 눈물을 세어주셨고 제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셨음을 믿습니다. 사랑의 주님, 이제 이 한 해를 내려놓습니다. 잘한 것보다 못한 것이 많아도 책망하지 않으시고 수고했다 말씀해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믿습니다. 그리고 다가오는 날들 속에서 제가 더 강해지기보다 더 따뜻해지게 하시고 더 많이 버티기보다 더 깊이 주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. 주님, 저를 여기까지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 남은 길도 주님 손에 맡깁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오늘까지 잘 버텨온 당신을 주님께서 꼭 안아주시기를 축복합니다.